자, 오늘 성탄의 의미는 뭐냐? 성탄절이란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의 하나님, 창조의 하나님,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시고 또 내 속에 오시는 것이 바로 성탄입니다. 할렐루야. 성탄절은 뭐예요? 성탄절은 이 창조의 하나님, 하나님께서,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. 삼위의 본체이신 하나님이, 창조의 하나님이 이 세상에 그리고 내 속에 오시는 것이 바로 성탄절이에요. 성탄절.